오늘 선데이는 어빌반값이네요. 사냥용 세팅의 법지가 에픽인데 한번 유니크로 올려보겠습니다. 사냥할 때 인피가 안 맞을 때가 있거든요. 110만 명성치 쓰고 겨우 법지 마이너스 1% 깎인 채로 복귀. 1캐 끝내고 나니 아르테리아 심보럽이 머지않았네요. 확실히 포스를 조금은 놀려야 매생이 안정화될 것 같습니다. 조금 부족하군요. 이벤트 탭에 뭐 주는 거 없나? 오, 초성비를 주는군요. 이약 꽤 많이 오르네요. 맛있습니다. 부족한 개수만큼 조금만 심보를 샀습니다. 그럼 이제 레벨업을.
잠시 후.
자, 철저한 계산을 통해서 아르테리아 4레벨 달성했습니다. 이래도 아직 포스는 260이네요. 330까지 많이 멀었습니다. 저번에 사놨던 유잠과 애잠이 깜빡이는군요. 이걸 쓰려고 산 거긴 한데 막상 쓰려고 하니 막막하네요. 저번에 터트려 먹은 아케인 장비에 써버립시다. 그나마 16성인 망토에 투척했습니다. 처음에 잘 떠야 하거든요, 이거. 어머야, 전투력이 갑자기 팍 올랐는데요. 와우, INT 두 줄, 게다가 셋째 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Additional은 두 줄 노려야겠네요. 인장으로 잠재능력 셋째 줄을 열어줍시다. 와, 금빛 각인 왜 이렇게 비싸. 은빛 각인 6개 정도 샀습니다. 6개면 하나는 성공하겠죠. 이야, 이걸 여섯 번째 성공하네. 50%인데 크고. 셋째 줄은 덱스군요. 아쉽지만 한 번에 잘 떴으니 대만족입니다. 이참에 신발도 바로 해버릴까요? 고하게 구매한다고 글을 쓰고 기다리는 동안 플래그 연락이 없군요. 너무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나 봅니다. 경매장을 둘러보던 중 저번 영상 댓글에서 비숍 크라빌드를 추천해 주셨던 4레벨 반지 치고는 가격이 저렴하네요. 어우, 리레링은 범접 불가네요. 3시드링 빌드를 연습해보고 추후에 실제로 딜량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마저 망토를 완성해볼까요? 이벤트 탭에서 한 달 넘게 자고 있었던 300개의 검안부를 깨울 때가 됐습니다. 100개 순사. 130개 만에 147급이 떴습니다. 끝까지 가면 역시 이기는군요. 남은 받아버린 검안부를 여기저기 던져볼까요?
오, 벨트 추 136금 뭐야 덜덜. 혹시 한 번 더 기적이 일어나주니? 어림도 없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대만족입니다. 어센틱 포스도 올렸고 망토 spec up도 했으니 저번 주보단 펀치킹 점수가 높게 나오겠죠. <laughs> 어느새 전투력이 4천만까지 왔네요. 확실히 아케인 한 부위 한 부위가 크긴 큰 것 같습니다. 과연 펀치킹 결과는? 아니 뭐여, 저번 펀치킹 점수 1279점 아니었나? 뭔 260점 넘게 오르죠. 망토랑 어센틱 포스 up했다고 차이가 이렇게 나나요? 대박이네요. 곧 있으면 1600의 벽을 넘을지도 덜덜. 이번 펀치킹 이후 spec up을 좀 더해서 1600의 벽을 넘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미루고 미뤄왔던 유니온 8000을 달성하였습니다. 실은 버닝 서버에 있는 하이퍼버닝 캐릭터를 루나 서버로 옮긴 것뿐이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유니온 8000도 찍어줬습니다. 이 정도면 튜토리얼은 끝낸 거라고 봐도 무방하죠. 이걸로 1600벽을 뚫을 수 있을지 몰라서 조금 더 해볼까요? 고학으로 유잠 플러스 애잠 구매. 확실하게 확인하고 교환. 법사 캐릭터로 바꿔오신다는군요. 카르마라서 그런가 봅니다. 와우, 안전하게 거래 완료. 잠재 열고 큐브를 해야 하는데 일단 additional부터 완성시킬까요? 와, 거의 57개 정도 썼는데 탕진했습니다. 윗 잠재 능력부터 눌러야겠습니다. 이번 이벤트 탭엔 카르마 명장의 큐브가 있죠. 이 30개 안에 반드시 옵션이 떠줘야 합니다. 긴장되는 순간 제발 두 줄만이라도 떠줘. 발랄하게 뾰로롱. 어우 어우, 이게 뭐지 대체. 크크크. 명장의 큐브로 레전 등업을 했다고. 명장의 큐브 레전 갈 확률 0.1996%인데 이야, 이게 되네요. 축복입니다. 다행히 명큐로 int 두 줄 띄워주고 이어서 additional까지 완성했습니다. 신비로운 밤이네요. 유튜브 영상의 알고리즘이 가족한테까지 타고 가서 친형한테 연락이 와서 드메템 두 부위를 무기한 대여받았습니다. 오, 나이스네요. 그리고 잠시 후 일캐 하는데 또 오라고 해서 가니 이번엔 도미를 직작해서 선물 받았습니다. 웬일로 도움이 되는군요. 그리고 스큐 조금과 메소 7억을 지원받아 메소로 에픽 등급 up하고 두 줄까지 완료했습니다. 웬일로 정말 도움이 되는군요. 이번엔 준 달라고 해서 준 조금 줬더니 활용정점 마이링까지 훈지받았습니다. 디스코드 하면서 저의 다음 spec up 순서를 말해줬을 뿐인데 이렇게 받을 줄은 몰랐네요. 아무래도 이번 주 펀치킹을 다시 쳐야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참고로 이때 프리셋 설정 이슈로 도미, 마이링 중에 도미만 적용되고 마이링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후 편집하면서 봐도 정말 답답하네요. 죄송합니다. 어찌됐든 버프 전부 올리고 1600의 벽을 넘길 수 있을 것입니다. 이하 버저비터 1초쯤 남기고 성공했습니다. 이번 펀치킹 이벤트 시작했을 때 808점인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완전 일취월장이네요. 이번 이벤트 정말 잘 즐겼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